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미가 열심히 울부짖고 있네요. 매미는 자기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하고 우리 성도들의 평안과 행복을 위하여 밤낮으로 열심히 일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만복의 근원, 만왕의 왕이신 창조주 여호와, 위대하시고 존귀하시고 거룩하시며 전지전능하시게 홀로 영광 받으시게 합당하신 참사랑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 이 메시지를 다시 한번 재차 전하게 하십니다. 성경의 엑기스인 잠언에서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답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고 잠언 22장 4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잘 배워서 하나님을 경외하면 재물과 영광과 생명은 보너스로 오게 되어 있죠. 여러분, 만복 중에 돈복 하나만 생각하시렵니까? 아니면 돈복을 포기하고 9,999개의 복을 받으시겠습니까? 네, 저는 여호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돈을 포기하고 초가삼간에서 불도 없이 전기밥솥, 세탁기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지내면서 9,999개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길을 찾아가는 것과 같은 여정이었습니다. 영하 16도의 추위에서 물도 제대로 마실 수 없는 수도가 꽁꽁 언 상태에서 불도 없는 방에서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살았습니다. 이런 십자가를 지고 고난의 행군을 직접 몸소 체험하신 분들이 계십니까? 저는 이런 체험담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어서 성경을 전하는 복된 소식 배달부가 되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이 99%죠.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체험담이 많지만 이 짧은 쇼츠로는 여러분들에게 다 전할 수 없어서 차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라이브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복된 소식 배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